자, 다음으로 이제 BeautifulSoup도 한번 이용을 해봅시다. 자, BeautifulSoup은 이렇게 웹페이지가 있으면 이 웹페이지에 이렇게 우클릭하고 검사가 있거든요. 검사를 눌러보면 이렇게 전체 HTML 문서가 있고 이 HTML 문서가 body 안에 이렇게 element들이 있고, 그래서 메인 안에 div 안에 div 안에 nav article 안에 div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방금 눌렀던 이 td 뭐 이런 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계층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디오엠이라고 부르는데 네. 어, 여러 가지 태그들이 서로 상하 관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t body 아래에 있는 세 번째 tr element 안에 있는 네 번째 td 안에 있는 텍스트를 가져오고 싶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 전체의 태그의 상하관계를 분석을 해서 그걸 바탕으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방식으로 BeautifulSoup을 이용해서 계층 구조를 이용해서 각 요소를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게 도와주는 모듈. 그래서 이거는 무슨 차이가 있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예, 보면 여기 여기도 티디가 사실 있거든요. 티디라는 태그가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 대문자로 되어 있고 클래스 티씨라고 되어 있는데 작은 따옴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웹브라우저에서는 알아서 다 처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얘도 티디고 얘도 티디고 얘도 클래스가 티씨고 얘도 클래스가 티씨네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알아서 처리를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re 모듈을 가지고 regular expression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 이런 것도 다 예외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굉장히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 BeautifulSoup 같은 걸 이용을 하면 이거는 한번 이거를 분석을 한 다음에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편하게 우리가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예를 들어서 클래스 티씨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 사이에 띄어쓰기 하나 더 있다. 이러면 아까 우리가 작성했던 코드에서는 매칭을 시킬 때 이렇게 매칭을 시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띄어쓰기 하나 더 들어가 있으면 이 패턴에 안 걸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아니면 예를 들어서 한 줄에서 이 td 닫는 거를 빼먹었다. 여기는 안 빼먹긴 했지만 그러면 또 그것도 이 패, 우리가 봤던 패턴에 해당을 안 해버립니다. 이 td 닫는 게 또 없어버리면. 하지만 BeautifulSoup 같은 모듈은 이걸 분석을 한번 해서 처리하기 때문에 뭐 아래에 있는 몇 번째 티디라고 하면 네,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그 코드에 해당하는지 그 태그에 해당하는지를 얘가 알아서 잘 좀 유두리 있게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한번 이걸 사용을 해볼게요. BeautifulSoup에서 비에스포를 import를 할 거예요. From 비에스포 import BeautifulSoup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BeautifulSoup을 이용을 해서 이 페이지 텍스트였죠? 그거를 parsing을 할 거예요. 그때 parsing을 할 때 HTML parser를 이용을 해서 parsing을 하겠습니다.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그 분석을 끝낸 그 HTML 계층 구조를 soup이라는 variable에 담을 거예요. 그러면 이 soup 안에서 find underscore all, 앞에 r이랑 다릅니다. underscore가 하나 들어가요. soup find all 하고 td라는 태그를 찾을 건데 td 태그 중에서 클래스가 티씨라고 지정되어 있는, 클래스라는 attribute가 티씨라는 값으로 되어 있는 것을 모두 찾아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얘도 해당을 하겠죠. 네, 그래서 약간의 그 번호가 아마 좀 바뀔 겁니다. 비에스포 모듈에서 BeautifulSoup을 import하고 HTML parser로 분석을 해서 BeautifulSoup 객체를 만들어서 soup 변수에 담아놓고 이 soup 안에서 왜 soup이라고 부르냐면 많은 태그들이 막 뒤섞여 있는 국과 같다, 찌개와 같다 라고 해서 soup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거를 예쁘게 잘 정리했으니까 BeautifulSoup이에요. td 태그 중에서 클래스 값이 티씨인 것을 찾아가지고 리스트로 만들어가지고 메뉴 태그에 담을 거예요. 자, 이걸 한번 해봅시다. From 비에스포 import BeautifulSoup. 대소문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soup은 BeautifulSoup에서 페이지를 뭘로 분석할 거냐? 에이치티엠엘 점 parser를 이용해서 분석을 할 거예요. 다음 메뉴 태그를 받을 거고 soup 점 find all 티디를 받아올 거고 attribute가 여기는 요거는 dictionary입니다. Dictionary 클래스가 tc 중괄호 하고 앞에 attribute를 하고 콜론하고 뒤에 또 그 값을 넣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클래스 tc 이렇게 해서 menu tags를 한번 출력을 시켜볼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분석이 됐네요. 보시면 클래스 티씨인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많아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만큼 아닐까요? 이만큼? 그러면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이 번 인덱스부터 아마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이게 몇 번째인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메뉴 태그를 enumerate해서 인덱스와 안에 들어있는 값을 한번 출력을 시켜볼게요. 기니까 없애버립시다. For i, menu tag in enumerate menu tags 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뉴는 메뉴 태그 안에 지금 이 어, BeautifulSoup 객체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프린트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get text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print i menu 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인덱스 번호와 안에 담겨 있는 값이 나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거죠. 이 번부터 육 번까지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있던 코드를 재활용해도 되지 않을까요? 앞에 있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처리를 하면 되는데 그래도 한번 타이핑을 하면서 코드를 에뮬레이션을 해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요일은 뭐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네, 월, 화, 수, 목, 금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더 편하죠. 그리고 string은 일단 비어있는 string 하나 만들어서 차례, 차례차례 이어붙이는 식으로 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For i in range 오만 적어도 되죠. 메뉴는 menu tags의 i 플러스 이 번. 왜냐면 얘가 영, 영, 일, 이, 삼, 사가 되면서 i가 영, 일, 이, 삼, 사 하면서 요일 안에 있는 요일을 가지고 오고, 그런데 menu tags는 지금 것처럼 지금 이제 영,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이, 삼, 사, 오, 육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플러스 이를 해줄 겁니다. 여기를 get text 하고 공백 문자를 띄어쓰기로 일괄 처리를 하는 식으로 할 거예요. 다음 메뉴 여기서 좀 지울 게 있나요? 처리를 할게 괄호도 좀 지워주면 좋을 것 같고 지티 이런 꺽쇠 이런 것들을 다 지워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메뉴는 sub를 할 거고 괄호인데 괄호 닫는 게 아닌 게 일 회 이상 반복되고 괄호가 닫히는 그런 거 지우기로 했죠. 이거 그냥 지워버릴 거고, 어디서 지울 거냐? 메뉴에서 지울 거고, 메뉴는 re.sub 그리고 아, 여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네. 보니까 이 꺽쇠 열고 닫고를 하고 있는데 네, 이렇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만우절이나 뭐 식목일 이런 날짜가 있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살리는 쪽으로 한번 약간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굳이 sub를 할 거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뭐 할 거냐면 이런 문자나 이런 문자나 이런 문자나 이런 문자, 이런 문자 이런 거를 전부 다 띄어쓰기 하나로 바꿀게요. 그리고 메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string은 플러스 equal string에다 이제 이어붙일 거예요. 지금 여기 공백 string 하나 만들어놨죠. 그거를 루프를 돌면서 이어붙이고 이어붙이고를 하겠습니다. 는 f string의 요일의 i번째 인덱스에 메뉴에 를 그냥 출력하면 되겠네요. 하고 줄바꿈까지 이렇게 해서 맨 끝에 for문 다 루프를 돌고 나서 print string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Range, 아, 지금 이 마이너스를 범위 표시를 이해를 했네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이런 식으로 할 때 이걸 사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escape를 시켜주겠습니다. 이렇게. 어? 또 invalid format specifier. 제가 또 문법을 틀렸나 봅니다. 아, 여기 중괄호를 두 번 쳐버렸네요. 아주 인간적인 실수입니다. 요일을 닫지 않았고 네. 자, 이렇게 shift enter. 여기 볼 때 뭔가 invalid format specifier, 포맷을 지정하는 게 뭔가 invalid하다, 문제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포맷을 지정하는 게 이 괄호인데 하고 지금 문제를 찾은 겁니다. 어, 여기서 explain error도 가능해요. 이렇게 누르면 아, 제가 이미 수정을 해버려서 안 될 수도 있겠네요. Error is caused by formatting issue 하면서 여기 이런 중괄호 이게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꿔라. 지금 제가 바꾼 모양대로 바꿨네요. 원래 요거였는데 이렇게 바꿔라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explain error 이 에이아이 기능을 이용하면 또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문제 없이 그 사용하지 않고 해결을 일단 해봤고, 네. 오, 잘 나오네요. 여기서 아마 이제 띄어쓰기만 좀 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메뉴는 re.sub를 할 거고 스페이스 문자가 일 회 이상 반복이 되면 이거를 하나의 스페이스로 어디서 메뉴에서 네. 아, strip을 안 했네요. 다음 메뉴는 메뉴 점 strip까지 하면 네, 이 앞뒤에 있는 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원하는 대로 형태가 네, 잘 나왔네요. 아, 지티가 남아버렸네. 지티도 없애자. 메뉴는 점 replace 지티를 아무것도 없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거고 순서를 초반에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스페이스를 없앨 때 예를 들어서 GT 앞뒤에 스페이스가 있잖아요. 이거를 다 없애고 다 스페이스 정리까지 끝난 다음에 지티를 없애면 또 스페이스가 두 개가 생겨버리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티를 저 앞으로 보냈습니다. 자, 그래서 Shift Enter 하면 네, 없어졌네요. 네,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한번 네, 다른 메뉴도 뭐 B 메뉴를 출력하거나 C 메뉴를 출력하거나 이런 것도 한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B 메뉴 한번 전 해볼까요? 만약에 여기 보면 B 메뉴, B 메뉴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번호를 보면 되겠죠. 번호를 찾아보면 이만큼이네요. 구 번부터 십삼 번이에요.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대신에 플러스 구를 해서 구, 십, 십일, 십이, 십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복사해 와가지고 string 앞에다가 dyn B 이런 식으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플러스 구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엔터가 하나 빠졌네. New line 문자까지 붙여서 이렇게 하면 dyn B는 빵과자, 피자 돈가스, 양배추 샐러드 해서 피자 돈가스, 양배추 샐러드, 네, 맞네요. 이 메뉴가 네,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메뉴도 한번 이렇게 연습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셨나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값을 추출해 오는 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만들었던 기능 중에 전국에 있는 각 병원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그 홈페이지에 보통 지금 뭐 몇 명 지원했다 이 지원 현황을 게시를 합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인턴들이 동시에 지원을 합니다. 나중에 국시 보시고 나서 그때 이제 아, 서울에 있는 병원 가고 싶은데 라고 할 때 이제 경쟁률 낮은데 이렇게 찔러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예를 들어서 뭐 몇 명 중에 몇 명 지원 이런 식으로 그 웹페이지에 있다 라고 하면 중 다음에 뭐 띄어쓰기가 n 몇 번, 한 번 이상 있고, 그다음에 숫자가 일 회 이상 반복이 되고, 그다음에 명이 있고, 이런 식으로 regular expression을 짜가지고 그 웹페이지를 가져온 다음에 request 이용해서 가져온 다음에 여기는 이 숫자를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그 숫자를 저장을 하는 거예요. 계속 서버에서 파이썬 코드가 돌아가면서 가져오고 가져오고 변화가 없으면 뭐 굳이 저장 안 하고 이런 식으로. 근데 병원마다 다 이 형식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원율 몇 명 중에 슬래시 아, 슬래시 몇 명이면 이 앞에 있는 숫자, 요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지원율 하고 슬래시 있고 슬래시 앞에 어떤 숫자가 있는 거를 가지고 와라. 아니면 지원율과 슬래시 사이에 있는 걸 다 가져온 다음에 이 안에서 숫자가 아닌 것 슬래시 d 있죠. 이거를 substitute sub 해가지고 예, 이렇게 지워버려라. 페이지 해가지고 이렇게 re.sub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숫자가 아닌 게 싹 지워지고 딱 숫자만 남겠죠. 네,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여기 추세 여기 클릭하면 그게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프까지 그려주는 그런 기능이었거든요. 네, 재밌는 기능이었습니다. 그런 것도 여러분이 알아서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과제입니다. 일곱 번째 과제는 자, 아무거나 다 됩니다. 관심 있는 내용 웹페이지 아무데나 가셔가지고 필요한 정보를 추출해서 정리해서 출력해주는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순위 차트 이런 것도 좋고 뭐 게임 관련된 뭐 아이템 순위라든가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이런 것들을 한번 가져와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뭘 했냐면 김해공항 웹페이지에 들어가면 현재 좌, 그 현재 주차 자리가 몇 개 남아있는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추출하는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그걸 추출하는 코드를 만들었는데 볼까요? 제 메일을 잠깐 띄우겠습니다. 그거를 구글에 있는 앱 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처리를 하고 그것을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것을 자동으로 이메일을 보내주는 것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구글 시트에 저장을 하고 그 시트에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 그래프를 이메일을 자동으로 보내주는 것까지 앱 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파이썬 나인이지만, 그래서 저는 사실 앱 스크립트 언어를 모르거든요. 그런데 파이썬에서 이런 걸 해봤기 때문에 이걸 어떤 식으로 처리하면 될 줄 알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어떤 일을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기술을 해서 챗지피티와 아니면 클로드에다가 요청을 했습니다. 이런 작업을 앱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코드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앱 스크립트에 집어넣고 뭐 트리거도 설정하고 해서 이런 걸 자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근데 어, 일단 파이썬으로 할 수 있는 것을 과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잘 추출해서 그걸 깔끔하게 출력, 정리해서 출력한 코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주제는 자유롭게 스크린샷 넣어가지고 설명을 적어서 인제 엘엠에스에 업로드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한은 금요일 밤까지. 네, 여기서 강의 마치겠습니다.